6월 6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역대하 26장에서 28장. 역대하 26장에서 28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하 26장. 그 뒤에 유다의 모든 백성이 우시아를 왕으로 뽑았습니다. 우시아는 그의 아버지 아말사의 뒤를 이어 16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시아는 아말사가 죽은 뒤 엘론 마을을 다시 세워 그 마을을 다시 유다 땅으로 넣었습니다. 우시아는 16세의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그는 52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습니다.그의 어머니는 예루살렘 사람 여골리아입니다.그는 그의 아버지 아마샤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오랜 일을 했습니다. 우시아는 스가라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 복종했습니다. 스가라는 우시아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시아가 하나님을 섬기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시아의 하나님을 자의되게 해 주셨습니다. 우시아는 블레셋 백성과 전쟁을 했습니다. 그는 블레셋의 가드와 야부네와 아스도성을 헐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수도 주변과 블레셋의 다른 지역에 새 마이들을 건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시아를 도와주셔서 그는 블레셋 사람과 그루알에 사는 아라비아 사람과 마온 사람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아무런 사람은 우시아가 요구한대로 조공을 바쳤습니다. 우시아는 매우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이집트 국경에 이르기까지 널리 퍼졌습니다. 우시아는 예루살렘에 망대들을 세워놓고 그 망대들을 요새로 만들었습니다. 루시아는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벽이 굽어지는 부분에 망대를 세웠습니다. 루시아는 또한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샘도 많이 팠습니다. 그는 서쪽 경사지와 광야에 가축을 많이 가지고 있었으며, 자기밭과 포도밭에 농부들을 보내어 일을 시켰습니다. 그들은 언덕과 비옥한 땅에서 일을 했습니다. 우시아는 농사를 좋아했습니다. 우시아에게는 후연된 군인들로 이루어진 군대가 있었는데, 왕의 신하인 여위예과 관리인 마세아가 그들의 수리 세어 부대별로 나누었습니다. 왕의 지휘관 가운데 한 사람인 하나냐가 그들을 지휘했습니다. 군인들 가운데 장교는 모두 2,600명이었습니다. 그들은 30만 7,500명으로 이루어진 군대를 지휘했습니다. 그 군대는 대단히 강했습니다. 그들은 왕의 도와 적과 맞서 싸웠습니다. 우시아는 자기 군대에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화 활과 물매를 주었습니다. 우시아는 예루살렘에서 기술자들이 생각해낸 기구를 만들어서 망대와 성벽 모퉁이에 두었습니다. 이 기구는 화살과 큰 돌을 쏘아 날리는 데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우시아의 이름이 멀리까지 퍼졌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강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시아는 강해지면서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을 피우는 재단 위에서 직접 향을 피웠습니다. 아사라를 비롯해서 여호와를 섬기는 용감한 제사장 80명이 우시아의 뒤를 따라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우시아가 하는 일이 말리면서 그에게 말했습니다. 왕은 여호와께 향을 피울 권리가 없습니다. 아론의 자손으로서 그 일을 위해 특별히 구별된 제사장만이 향을 피울 수 있습니다. 이 거룩한 곳을 떠나십시오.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왕을 높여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무시야는 여호와의 성전 안에 있는 향을 피우는 제단 곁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향을 피우는 향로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사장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제사장들 앞에 서서 화를 낼 때에 그의 이마에 문득병이 생겨났습니다. 대 제사장 아샤라와 다른 제사장들이 그를 살펴보니 그의 이마에 문둥병이 생겨난 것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둘러 우시아를 성전에서 쫓아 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시아에게 벌을 내리셨으므로 그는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리하여 우시아 왕은 죽을 때까지 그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는 따로 떨어진 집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성전에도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왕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그 땅의 백성을 다스렸습니다. 우시아가 한 다른 일은 예언자 이사야의 글에 적혀 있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는 우시아가 다스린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적어두었습니다. 우시아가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가 묻힌 곳은 왕들의 무덤에서 조금 떨어진 묘지입니다. 그가 그런 곳에 묻힌 것은 문득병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들 요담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27장. 유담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25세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사두겠다 여루사였습니다. 요담은 그의 아버지 우시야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그는 그 아버지 우시야처럼 향을 피우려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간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백성은 계속해서 악한 일을 했습니다. 유담은 성전의 윗문을 다시 세우고 오배의 성벽도 더 연장하여 쌓았습니다. 유담은 또한 유다의 산악 지방에 여러 마을을 건설했으며 살림 지대에는 요새와 망대를 세웠습니다. 유담은 암몬 백성의 왕과 싸워서 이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암몬 백성은 3년 동안 해마다 유담에게 은백 응 달란트와 미만 고르와 보리만 고르를 바쳤습니다. 요담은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께 복종했기 때문에 점점 강해졌습니다. 요담이 한 다른 일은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요담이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25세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요담이 죽어 다윗성에 묻혔습니다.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28장. 아스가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20세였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과 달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일을 저질렀습니다. 아스는 이스라엘 왕들의 죄의 길을 그대로 따라 새로 우상들을 만들고 바알을 섬겼습니다. 그는 휜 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향을 피웠고 자기 아들까지도 불에 태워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쫓아낸 다른 나라들의 역겨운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아스는 산당과 언덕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지내고 향해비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람 왕으로 하여금 아스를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아람 사람들은 아스를 물리치고 많은 유다 백성을 포로로 붙잡아 다마스커스로 끌고 왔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또 이스라엘 왕베가로하여금 아스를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베가의 군대가 아스의 군인들을 많이 죽였습니다. 베가는 니말라의 아들입니다. 베가의 군대는 하루 동안에 용감한 군인들을 12만 명이나 죽였습니다. 베가가 그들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여호와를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시그리는 에브라임의 용사였는데 그가 아스왕의 아들 마세알이 죽였습니다. 시그리는 또한 왕궁을 관리하던 시나 아스리강과 왕의 다음가는 신하 엘가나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자기들의 동조 20만 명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은 유다에서 여자아이와 남자아이, 그리고 분녀자들을 사로잡았으며 값진 물건들도 많이 빼앗아 사마리아로 가져갔습니다. 그때 오데이라는 여호와의 예언자가 있었는데 그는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유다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의 조상에 섬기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유다 백성을 잔인하게 죽인 것을 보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여러분의 노예로 만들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여러분도 여호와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사로잡은 여러분의 형제와 자매들을 돌려 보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노하셨으므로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 때에 에브라임의 어떤 지도자들이 전쟁에서 돌아오는 군인들이 만났습니다. 그 지도자들의 이름은 요아나의 아들 아샤라, 무실레못의 아들 베레가, 살렘의 아들 여이스기야, 하들레의 아들 아마사입니다. 그들이 군인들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유다에서 사라잡아온 포로들을 이리로 데려오지 마시오. 그렇게 했다가는 우리가 죄인이 될것이요 그렇지 않아도 우리 죄가 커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셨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우리의 죄와 허물이 더욱 커질 것이요 그래서 군인들은 그곳의 관리와 백성의 보는 앞에서 포로들을 풀어주고 값진 무의관들을 내놓았습니다. 앞에서 말한 지도자들이 그 포로들을 넘겨 받았습니다. 그네 사람은 이스라엘 군대가 빼앗은 옷가지를 허위벗은 사람들에게 입혀주었습니다. 그들은 포로들에게 옷과 신발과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약을 주었습니다. 몸이 약한 포로들은 낙위에 태워주었습니다. 그들은 포로들을 포로들의 친척이 있는 여리고 고 종려나무 성으로 데려다 준 다음 사마리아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아스왕이 아시리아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것은 에돔 사람들이 다시 쳐들어와서 유다를 공격하고 사람들이 포로로 사람 잡아갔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마을들도 서쪽 경사지와 유다 남쪽의 여러 마을에 노략질했습니다. 그들은 베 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대로과 소고와딥나와 김소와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서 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재앙을 내리신 것은 그들의 왕 아스 때문입니다. 아하스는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아시리아의 디글라벨레셋 왕이 아하스 왕에게 왔지만 그는 아하스를 도와주기는 커녕 오히려 더 괴롭혔습니다. 아하스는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과 귀족들의 집에서 값진 물건들을 꺼내어 아시리아 왕에게 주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아하스는 괴로움을 당하면서도 오히려 여호와께 죄를 더 많이 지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물리친 다마스커스의 백성에 섬기던 신들에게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람 왕들이 섬긴 신들이 그들을 도와주었으니 내가 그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면 신들이 나도 도와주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일 때문에 아스와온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아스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구들을 가져다가 부순 다음에 성전의 문들을 잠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만들어서 예루살렘의 거리마다 그것이 놓아두었습니다. 아하스는 유다의 마을마다 다른 신들이 섬기는 산당을 만들었습니다. 아하스는 그의 조상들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크게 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스가한 다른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아스가 죽어 예루살렘 성에 묻혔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왕들의 무덤에는 묻히지 못했습니다. 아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랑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